여기 계신 그 환경미화원 분들이 노고 때문에 우리가 변함없이 일상생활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고용노동부는 환경미화원의 근로조건 및 그 작업환경 개선을 위해서 환경미화원을 위한 휴게시설 설치한 사업주에게 컨테이너 하우스, 냉난방기, 샤워시설 이런 필요한 품목을 구매하는 데 소요되는 비용을 지원할 예정입니다. 고농도 미세먼지 시기가 다가오기 때문에 우리 11월부터는 환경미화원에게 마스크 27만 개를 배포해서 좀 건강보호를 좀 강화하고자 합니다. 환경미화원에 대한 맞춤형 건강진단 개선 방안에 대해서도 정부가 지원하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